안녕하십니까, 갈치낚시 교수 갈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좀, 좀 특이한 게 지금 나와가지고 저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저희가 그 낚시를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둥줄에 이제 만약에 이게 기둥줄이라 치고요. 이제 갈치 기둥줄에 이렇게 기둥줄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갈치 낚시할 때는 무조건 이게 만약에 십 단이면은 십 단에 이제 그 도래를 이제 도래가 있고 양쪽 구슬 있잖아요. 도래가 딱 그 못 넘어가게 잡아주는 구슬. 저 같은 경우는 이 구슬을 어 뭡니까? 무조건 야광을 씁니다. 갈치는 여기다. 예. 야광 아니면 케이무라를 여기다 달아요. 예. 그러면은 이제 왜 야광이나 케이무라를 달아야 되냐면은 일반 구슬보다 제가 이제 육, 칠 년, 육 년, 칠 년 이제 횟수로 됐는데 갈치 낚시를 해보니까 일반 구슬을 달아서 낚시를 할 때는 이런 구슬 있는 데를 갈치가 저 씹어먹는 자국이 없어요. 근데 야광이나 케이무라를 달면은 기둥줄에 여기를 씹어먹는 자국이 막 생기거든요. 낚시를 중간중간 하다 보면은. 그러면은 이게 저 야광을 왜 여기다 달아야 되냐면은 기둥줄에 기둥줄에 이렇게 만들면서 야광을 달아야 되냐. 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갈치가 개체수가 어떻게 보면 많은 동, 저, 물고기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렇게 이제 기둥줄에 야광이 이렇게 달려 있고 가지줄에 또 야광이 있잖아요. 그러시면은 자, 요놈 열 개면은 이놈 야광이 열 개로 세트로 열 개라 쳐요. 그리고 가, 그 가지줄에 그 바늘, 바늘에 야광이 튜브가 열 개가 있고요. 자, 저는 여기서 반짝반짝한 것이 스무 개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예, 스무 개가 막 이렇게 흔들고 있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액션을 좀 많이 주는 편이라 흔들고 있으면은 갈치가, 내가 갈치라도 멀리서 볼 때 미끼가 스무 개가 저가 딸랑딸랑 놀고 있으면은 우었다 저거 물가 겁나게 많다 하고 그쪽으로 가지. 일반 이게 그, 그 야광이나 케이무라가 구슬이 안 들어가 있으면은 얘가 빛이 안 나겠죠. 자, 갈치는 빛을 좋아하다 보니까 열 개 그 바늘만 달아가지고 있는 거하고 여기는 열 개 바늘이 열 개가 있고 기둥줄에 야광이 열 개가 달려 있어요. 안 그러면 케이무라가 열 개가 달려 있어요. 그러면은 스무 개가 액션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갈치 입장에서 봤을 때 스무 개가 들고 있으면은 이 갈치가 그쪽으로 갈 확률이 엄청 큽니다. 예.
이게 그 반짝반짝 하니까. 예. 그리고 저는 지금 계속 저, 저랑 같이 낚시하신 분들은 제가 제 옆에서 쓰고 그 옆에서 서요. 그러면은 항상 저희 같은 경우는 우리 일행들은 무조건 기둥줄은 케이무라나 야광을 여기다 도로 있는 데다가 이 구슬 빼고, 우리는 자작채비를 하니까요. 야광 구슬을 무조건 달아요. 예. 그러면은 일행이 세 분이면은 육십 개가, 아, 육십 개라 했다. 예, 세 분이면 육십 개가 이렇게 저, 그 근처에서 세 분 있는 데에서 육십 개라고 흔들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확실히, 예, 제가 배를 타보면은 저랑 같이 가는 일행들은 조항이 좋아요. 제 옆에 옆에 계신 분들은 무조건. 왜 그러냐면 제가 그 채비를 무조건 이제 기둥줄도 내 기둥줄하고 맞추고, 자, 내 기둥줄 똑같이 맞춰서 메다까지 맞춰서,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기둥줄을 이 미터, 그리고 완도권에서 구십 미터권, 구십, 뭐, 사 미터권 내려가면은 이 점 삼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 이제 가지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이 도랑대 하나에는 이 미터, 예, 기둥줄, 그리고 도랑대 또 하나에는 이제 이 점 삼 미터나 이 점 오 미터. 예. 안 그러면은 이제 깊은 데가 그 경계 라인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그 경계 라인으로 들어간 적이 이제 일 년이면 몇 번 드물어요. 구십사 미터, 구십팔 미터까지 들어간 적이. 예. 그러니까 그 기둥줄은 이제 안쪽에다 좀 감아놓던가, 도랑대를, 그리고 그 바깥에는 이 미터짜리를 두세 개 감아갖고 다니든가, 그리고 도랑대를 하나만 두고 다니든가 그렇게 합니다. 아, 그리고 서론이 길어졌는데요. 자, 이 구슬에 대해서, 이 신제품 구슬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예. 자, 이 구슬은, 자, 여기 보시면은 요것들은 여기 보십시오. 이 구슬은 그냥 그 쇠구슬입니다. 쇠구슬. 예. 스댄 쇠구슬이고, 뭐 색깔 그냥 플라스틱 구슬, 파란 구슬, 그리고 이제 야광 구슬 이렇게 있고요. 이것은 이제 그냥 기존에 나와 있던 거고요. 자, 이번에 특허로 나온 구슬이 요겁니다. 요거 두 가지입니다. 예. 요것은 그 야광, 야광 구슬이 그 겉 케이스고, 그리고 요것은 케이무라 그 구슬 케이스예요. 케이스라고 설명하면 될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야광 이렇게 그 바람이 많이 불 때 제가 그, 그, 저 바람이 많이 불 때 그 기둥줄을 쓸 때는 이런 구슬을 채우잖아요. 구슬을 채우잖아요. 이렇게 그 기둥줄에 구슬을 채워요. 이렇게 도래 사이에. 근데 요것은 빛이 안 나고 무게만 있어서 저 빛을 나고 무게가 있게 이제 가지줄이 안 날리게 하기 위해서 요런 게 이제 들어가요. 이게. 예.
그러면 여기 보십시오. 요 구슬에, 자, 요 구슬 케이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요. 요. 반원식으로 생겼죠. 반원식으로 이렇게, 요, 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구멍 뚫려갖고, 어. 잘 비칠랑가 모르겠네. 자, 그러면은 이 야, 야광 그 구슬에 그 케이스에 이 그 쇠구슬 있죠. 쇠구슬. 이 구멍을 맞춰서 이렇게 맞춰서 톡 들어가면 금방 탁 소리 나죠. 탁. 그러면은 이렇게 살짝만 돌리면 그대로 맞춰져요. 그리고 이게 야광 구슬로 딱 체결이 돼요. 이게. 예. 그래가지고 자, 체결이 돼서 체결이 돼서 이제 기둥줄을 여기다 이렇게 만드실 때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예. 예. 예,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기둥줄을. 예. 그러면은 이 안에 게 쇠구슬이 들어가서 무게가 있고 이 겉이 야광이 돼요. 이제 야광이. 그러니까 쇠구슬이 바로 그 모자 하나 써보면은 쇠구슬이 야광 쇠구슬이 돼버려요. 예. 그리고 딱 이렇게 만들어갖고 채비를 만들면 돼요. 그러면은 보십시오. 그러면은 요것은 야광 쇠구슬, 야광 쇠구슬. 그리고 이게, 이게, 자, 이게 그 야광이랬죠. 요거 두 개, 이것은요. 그리고 요것은 케이무라랬죠. 그러면 구슬, 쇠구슬에 요놈을 보십시오. 쇠구슬에, 쇠구슬로 야광 케이무라, 아니, 케이무라 이 겉 케이스에 딱 꼽으면 이렇게 소리 나죠. 그러면 요놈이 탁 들어가요. 그냥 탁 들어가게 됐어요. 예. 그리고 또 뭐 채비 만들 때, 야, 이것이 겉으로 가야 돼요. 요것을 겉으로 가고, 이게 겉으로 가고, 이것을 잘 맞춰서 끼워야 됩니다. 예. 조금 돌리면 돼요. 안 맞으면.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요. 예. 이렇게 들어가서, 자, 여기다 도래를 끼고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다 이걸, 이걸 끼고 왔다 갔다 하죠. 이게 또 왔다 갔다 해요. 이게 오십 호도 맞아요. 이거 지금 기둥줄 오십 호거든요. 이, 그리고 도래 넣고, 도래 넣고, 또 이놈 딱까닥 모자 쓴 놈 여기다 또 넣고, 그리고 양쪽 집어보면은 기둥줄이 완성이 돼요. 예. 그러니까 요것이 보십시오. 케이무라 겉 케이스 모자를 씌워서 이, 이런 식으로 그 안에 무게를 넣기 위해서 구슬, 쇠구슬을 넣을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요것은 케이무라도 넣을 수 있고 야광 겉 케이스를 모자를 씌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케이무라의 겉 케이무라의 안에 그냥 그 색깔 있는 구슬 그냥 낄 수도 있고, 자, 요것은 겉 케이무라의 야광 안에 구슬까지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겉에는 케이무라, 안에는 야광구슬. 예. 입맛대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입맛대로. 예. 입맛대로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간단하죠? 예. 간단해요. 구슬 있으면은 이거 딱 해서 구멍 어느 정도 딱 맞춰서 보십시오. 구멍 맞춰, 구멍 맞춰서 이렇게 딱 누르면 딱 들어가 버려요. 이렇게. 예, 요. 딱 들어가 버려요. 이거 맞춰서 구멍 맞춰서 이놈을 누르면은, 아, 너는 어째 딱 소리가 안 나냐? 오엄마, 이놈 딱 소리가 안 나네. 딱 소리 안 나고 벗겨보네. 어. 딱 벗겼어요. 안 떨어져요. 안 빠져요. 어. 이런 딱 소리 안 나는 놈도 있네요. 거기도 딱 소리 나는데. 그래갖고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제가 저 좋아하는 채비를 만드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기둥줄 쓸 때는 이 거의 그렇게 쓰시면 돼요. 자, 케이무라도 좋고 야광구슬 좋아요. 예. 근데 기본 채비들이 거의 맹구슬로 나와거든요. 맹구슬로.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제가 수년간 낚시를 해보니까 케이무라나 야광구슬 기둥줄에 이 구슬 대신해서 끼우는 게 이 제가 볼 때는 집어에 탁월합니다. 집어에 탁월해요. 라고 저는 야광구슬밖에 안 써요. 아직까지도 케이무라랑. 예. 근데 케이무라가 잘 물 때도 있고 야광 기술에 저 그 기둥줄에 기둥줄에 야광구슬이나 케이무라 달면은 오늘은 케이무라가 좀 어필을 많이 할 때가 있고, 안 그러면 뭐 그 야광구슬에 어필할 때가 있고, 예. 그러면은 이제 집어도 잘 되고 확실히 낫습니다. 맹구슬 쓰는 것보다. 그러니까 자작 채비 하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입맛대로 만들어서 사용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뭐 이렇게 비싼 것도 아닌 것 같네요. 제가 보니까. 근데 여기 특허로 나왔대요. 특허로. 예, 특허로. 예. 이게 저는 이제 제가 뭐 여기 이 오케이피싱 사장, 사장님하고 저 뭐 내가 뭐, 뭐, 뭐 계약을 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 희한한 상품을 많이 만들어요, 이분이. 그래서 저는 이제 낚시하시는 우리 조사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봐 이렇게 합니다. 예. 그리고 이것은 짜실짜실한 거라 그 나눔 같은 건 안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조만간 이번에 이번 주에 갈치낚시 갔다 와서 저번에 갈치낚시 때 하는 거 그것은 제가 어, 추첨을 하겠습니다. 추첨을. 예, 추첨을 제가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추첨을 하고 하루나 뭐 일주일 있다가 낚싯대 또 하나 있어요. 예. 그 갈치 낚싯대 그것도 한 오십 몇만 원씩 하거든요. 그것도 나눔 한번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는데 이게 추첨이 안 되신 분이 거의 천 명, 천 분 가까이가 저 등록을 하셨는데, 근데 거기서 한 분이시잖아요. 근데 구십구 분한테는, 구백구십구 분 정도한테는 참 제가 미안한 그런 감이 들어요. 예. 그래도 일단은 뭐 낚싯대도 생기고 뭐 이렇게 나오면은 제가 저 나눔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추석 되기 전에 제가, 제가 잡은 갈치를 어, 나눔하겠습니다. 예, 박스로 딱 포장해서, 그래서 좀 쓸만한 놈들 뭐 삼 점 오 지 이상으로 제가 지금 저 부지런히 잡아가지고 한, 한 박스 두 박스 정도는 제가 나눔해서, 바로 나눔해서 바로 며칠 있다가 추첨해서, 예, 추석 명절 되기 전에 제가 한번 보내라고 저 생각 중입니다. 예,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인생 즐겁고, 예, 힘든 일 있더라도 용기 잊지 마시고, 예, 그리고 뭐 아프신 분들은 항상 그 용기 잃지 마시고 건강한 날이 오니까요. 예, 항상 뭐 안 좋은 일은 없어요. 사람이라는 게 뭐 안 좋은 일이 있고 없, 안 좋은 일이 있다가 좋은 날도 있고, 좋은 일이 있다가도 안 좋은 일이 있고, 세상사가 다 그래요. 예. 그리고 인생은 공수래 공수거입니다. 예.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요. 예. 수의 한 장 입고 가요. 갈 때는. 예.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누울 관 속에서 이 세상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관 닫으려면 뚜껑 차불고 가서 재밌게 인생 즐겁게 사는 게, 예, 인생이라고 봅니다. 예, 행복하십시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